안녕하십니까, PRIVATE LOUNGE 이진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자분들 눈 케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케이스의 사진을 보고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 사진입니다. 남자분이고요. 보시면은 쌍꺼풀이 없다 보니까 눈에 검은 동자가 좀 많이 가리는 편이고 속눈썹 뿌리 부분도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눈꺼풀이 눈을 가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야확보가 안 되니 이제 이마를 써서 눈을 뜨다 보니까 눈썹이 이렇게 치켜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눈썹은 눈썹대로 쓰고 눈꺼풀은 내려와서 처지고 하니까 눈꺼풀 윗부분이 이제 움푹 꺼진 양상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 오른쪽 눈과 왼쪽 눈의 크기가 전반적으로 다르죠. 오른쪽 눈은 전반적으로 크고 동그랗고 왼쪽 눈은 작고 길쭉하죠. 그러니까 이건 눈뿐만이 아니라 얼굴의 양쪽의 뼈의 성장이나 크기가 틀리기 때문에 안구의 돌출도가 틀려서 오른쪽 눈이 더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고 동그랗고 왼쪽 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눈이 좀 작고 길쭉한 느낌이 있죠. 이것은 뭐 라인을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런 비대칭을 맞춰줄 수는 없는 거고, 안구의 돌출도, 뭐 왼쪽 눈을 뭐 밖으로 빼낸다면야 뭐 이거 맞춰줄 수 있겠지만 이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안구의 위치를 바꿀 수 없다 보니까 이런 비대칭은 어쩔 수가 없고, 대신 이제 이 라인의 높이 모양을 최대한 맞출 수 있죠. 물론 수술하는 과정에서 양쪽 눈의 차이를 감안해서 양쪽 디자인이나 미세하게 다르게 하게 되겠죠. 수술 후 일주일째 사진입니다. 물론 이제 붓기가 이제 심하진 않지만 라인이 아직은 좀 크죠. 보통 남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크고 또렷한 눈이지 라인을 원치 않는 경우가 많아서 이분도 역시 라인을 좀 작은 라인을 원했는데 아무래도 아직은 부어있다 보니까 라인이 좀 많이 보이는 편이죠. 수술 일주일인 걸 감안했을 때는 뭐 붓기나 이런 게 심한 편은 아니죠. 자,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입니다. 붓기는 대부분 빠져서 라인이 거의 내측 내 라인은 거의 다 묻혀 보이고 바깥쪽만 살짝 보이죠. 뭐 남자분들이 뭐 거의 원하시는 게 이 정도 수준이고, 뭐 여기서 살짝 더 보이던가 아니면 아예 안 보이던가 그 둘 중에 하나죠. 가끔 이제 눈 위쪽 부분이 이제 꺼졌다고 요걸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뭐 지방이 모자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쌍꺼풀이 없거나 아니면 눈뜸이 약하기 때문에 이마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외려 이제 눈꺼풀 부분이 좀 꺼져서 그런 현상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지방이식을 우선으로 고려할 게 아니라 쌍꺼풀 라인 잡는다거나 아니면 눈매 교정을 통해서 이마를 쓰지 않고 눈을 잘 뜨게 되면은 이런 부분이 좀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라인도 있고 눈뜨임도 정상인데 눈꺼풀이 꺼졌다 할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지방이 좀 모자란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지방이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RIVATE LOUNGE 이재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